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혼돈탄 흑마법사 가이드 영상입니다. 혼돈탄, 혼돈의 화살을 쓰는 흑마법사의 특징은 많은 타수와 치명타를 통해서 타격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흑마법사 특유의 높은 와드로 생존율이 좋은 편입니다. 영상 순서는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아이템, 세 번째 축복, 네 번째 사냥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킬에 들어가기에 앞서 흑마법사 전직 전까지는 해골 소환, 뼈대조각, 뼈저주로 사냥하면 좋습니다. 자, 스킬의 기본 설명입니다. 메인 딜은 저승의 균열과 혼돈탄이 되겠습니다. 저승의 균열을 통해 혼돈의 화살, 혼돈탄을 발사하고 혼돈탄을 통해 체열을 발사할 겁니다. 기본 사냥법은 저승의 균열을 깔고 뼈저주를 깔아두고 가는 겁니다. 중간중간 피가 많은 적은 혼돈탄을 따로 발사해줍니다. 와드는 뼈저주의 뼈감옥을 불경스런 장막으로 먹으며 채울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건 스킬 설명에 하겠습니다. 먼저 저승의 균열입니다. 첫 번째로 혼돈 파열을 찾아가 줍니다. 저는 아래쪽을 통해서 찾아가 주었습니다. 혼돈 파열을 찍게 되면 이때부터는 저승의 균열에서 나오는 영혼이 확률적으로 혼돈의 화살로 변형이 되어 혼돈 화살을 쏘게 됩니다. 두 번째, 연약한 크러스트와 근절을 마스터해줍니다. 세 번째, 공포의 물결을 찍어줍니다. 이 부분은 약간의 추가 딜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어둠 및 불꽃과 음침한 흐름을 찍어주는 건데 이 부분은 마나 젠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고 우선순위는 어둠 및 불꽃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혼돈의 화살입니다. 첫 번째로 잡아먹힌 천벌을 찾아가 줍니다. 잡아먹힌 천벌을 찍게 되면 피와 마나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재주 강요를 통해 혼돈 화살을 쏠 시에 체열을 묻혀줄 겁니다. 세 번째, 해석이 이상한데 혼돈 돌연이 출현 이 노드와 여기 파멸의 옹호 노드를 마스터해줍니다. 네 번째로는 왼쪽에 있는 비참의 기쁨을 마스터해줍니다. 비참의 기쁨은 천벌, 점화, 출혈, 동상된 적에게 추가 피해를 주고 이 수치가 곱셈 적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딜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파괴 강도를 찍어줍니다. 파괴 강도는 직접 혼돈의 화살을 쓰게 되면 범위가 좁아지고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범위가 좁아진다는 건 그만큼 화살이 빗나가지 않고 한 곳을 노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보스전을 할 때 굉장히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나젠이 정말 넘친다면 크토닉 오로라와 마나 무질서를 찍어주는 건데, 사실 이 두 개가 굉장한 딜 상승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나를 너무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부담이 되어 저는 찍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체열입니다. 첫 번째로 영혼 파괴를 찾아가 줍니다. 영혼 파괴는 물리 피해를 괴사 피해로 전환하기 때문에 먼저 찍어줍니다. 두 번째로는 고갈을 마스터해줍니다. 체열의 딜 상승을 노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로 피 기폭제를 찍어줄 겁니다. 피 기폭제 같은 경우에는 로우 라이프 때 활용을 하면 체력 흡수를 막아줍니다. 네 번째, 매도와 유혈낭자를 마스터해줍니다. 뼈저주입니다. 참고해야 될 건 불경스런 장막이 사용 가능한 레벨이라면 뼈감옥이 우선시 된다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로 취약한 뼈를 찾아가 줍니다. 몬스터를 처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참을 찾아가 줄 겁니다. 비참을 찾아가면서 필멸의 인장을 통해 죽음의 표식도 가지게 되는데, 죽음의 표식은 모든 저항력을 25% 감소시키기 때문에 꽤나 좋은 딜 상승을 가져옵니다. 세 번째로 뼈감옥을 찍어줍니다. 뼈감옥을 찍고 골화와 폐허의 감옥도 같이 찍어주어야 합니다. 불경스런 장막입니다. 불경스런 장막은 첫 번째로 뱀파이어의 연못을 쫓아가 줍니다. 뱀파이어의 연못은 읽어보면 미니언을 소모하고 이런 식으로 소모되는 미니언의 최대 체력의 일부를 와드로 회복 전환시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알아두고 다시 뼈저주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뼈저주로 돌아가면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뼈감옥이 뼈감옥을 소환하여 적들을 가두게 되는 옵션인데, 이 부분을 Alt로 자세한 정보로 보면 뼈감옥은 미니언으로 취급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뼈감옥을 소환해서 이 뱀파이어의 연못 효과로 뼈감옥을 소모시켜서 와드로 전환시켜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경의 흐름을 찾아가 줍니다. 불경의 흐름은 저주 스킬을 직접 시전 시에 이 불경스런 장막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데, 우리는 두 개의 저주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뼈저주와 저승의 균열입니다. 저승의 균열도 이 스케일링 태그에 보면은 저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주 효과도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분지한 혀를 찾아가 줍니다. 분지한 혀를 찍으면 불경스런 장막이 두 개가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불멸의 무덤을 찍어주어 장막의 시작과 끝에 뼈저주를 같이 시전해 줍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뼈저주와 불경스런 장막을 통해 와드로 환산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뼈저주를 사용해주면 이런 식으로 뼈감옥이 생성이 됩니다. 여기에 불경스런 장막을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뼈감옥을 먹으며 와드로 변환시켜 줍니다. 다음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복사에서는 피해 아우라와 도난당한 활력, 비정상적 보존을 찍어줍니다. 피해 아우라, 도난당한 활력, 비정상적 보존입니다. 참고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저는 왜 흑마법사 passive skill tree가 안 찍혀요 라고 질문한 분들이 몇몇 분 계시는데, 그 이유는 이 복사 스킬을 20까지는 꼭 찍어주셔야만 흑마법사 스킬 트리를 찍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흑마법사 패시브 노드입니다. 첫 번째로는 혼돈불꽃, 소울화살, 사악한 괴로움을 찍어주고, 다음으로는 Dark Protection과 악의 감옥을 찍어주시는데, 악의 감옥은 이 불경스러운 장막을 배우게 되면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혼돈 타격, 대혼란을 일으키다, Flickering Crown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사망의 상과 저주선지자를 찍어주면 됩니다. 사망의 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체력이 너무도 많이 달아 부담스러웠겠지만 이제는 와드량이 충분할 거기 때문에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가운데는 소소한 딜 상승이 있을 것이고 아래는 저주를 추가로 걸 겁니다. 이 시드리 저주는 저주에서 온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고, 이 비통 저주는 대상이 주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인트가 남는다면 이 부분 죽음과의 춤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결국 low life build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이 죽음과의 춤 노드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이 3개의 포인트로 허무의 죽음술사에 있는 모든 체력 흡혈 출처를 10배의 피해로 변환시키는 노드를 찍었는데 사실 체감이 잘 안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으론 첫 번째로 지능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지능이 올라간다면 와드의 유지력과 기본 스킬들의 피해를 1당 4%씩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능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많이 모으진 못했습니다. 사실 눈앞에 보이는 피해를 증가시키려면 지능보다 더 많이 오르는 수치들이 있기는 할 겁니다. 두 번째, 각종 저항은 75%까지 꼭 찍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마나 재생은 사냥하기에 불편함이 없을 때까지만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혼돈탄 마나 소모 증가를 찍지 않는다면 15에서 18 정도로 챙겨주셔도 충분합니다. 네 번째, 미니언 체력은 적당한 와드량까지 챙겨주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메커니즘 안에는 이 뼈감옥을 미니언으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미니언 체력이 증가되는 옵션을 낀다면 이 뼈감옥의 체력도 늘게 돼요. 체력이 늘어난다면 당연하게도 와드로 전환되는 양이 많아집니다. 예로 들어드리자면 이 두 부위의 미니언 체력을 빼보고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2만이 안 되는 와드량이 차는데 이 뼈감옥에 체력을 늘려준다면 이런 식으로 7만이 넘는 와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도 많이 챙길 필요는 없고 적당하게만 챙겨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저는 현재 미니언 체력 증가가 647%입니다. 다섯 번째, 데미지 위주는 부패, 주문, 치명타 종류, 지능이 되겠고, 치명타 종류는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이 치명타 종류를 챙긴다고 기본 베이스를 너무도 낮추면 딜이 안 나옵니다. 여섯 번째, 신발, 벨트 둘 중 하나는 쿨 타임 감소를 필수로 챙겨주셔야 하고 양쪽에서 모두 챙겨주셔도 무방합니다. 일곱 번째로 로우 라이프를 맞출 시에는 빈혈, 산자, 장갑 중 2개 이상을 챙겨주셔야 하는데, 이 산자라는 건 신발의 유니크 아이템입니다. 아래 신발 설명할 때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괴사는 부패 피해입니다. 게임을 하시다 보면 괴사 피해가 있고 부패 피해가 있을 겁니다. 둘이 같은 말입니다. 영어로 변환하게 되면 necrotic damage라고 해서 같은 종류이니 헷갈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세부적인 설명을 하겠습니다. 추천 옵션을 설명드릴 거고 빈 곳은 자유롭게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별표가 된 거는 필수 옵션이니 웬만하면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투구는 접사 쪽에는 혼돈탄 발사 확률, 그리고 혼돈탄 레벨, 공통 부패 피해, 지능, 미니언 체력 중에 가져가면 되는데 접사는 두 개밖에 붙지 못하는데 이 혼돈탄 발사 확률은 필수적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접미사에서는 방어력, 치명타 데미지 감소라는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고, 레벨업 과정이 끝나고 파밍 단계에 이르러서 산꼭대기를 거래소에서 사거나 구하실 수 있다면 산꼭대기를 껴주면 되겠습니다. 갑옷입니다. 갑옷은 접사 쪽에 공통 부패 피해, 저승의 균열 레벨, 지능, 미니언 체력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접미사로는 방어력, 치명타 데미지 감소를, 그리고 빈혈로 넘어가서 low life build를 하면 되는데 이 빈혈을 사실 때는 기본 옵션에 주문 피해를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문 피해는 2에서부터 7까지 붙는데 이 부분이 아무래도 플랫 수치다 보니까 차이가 꽤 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벨트입니다. 접사 쪽에는 미니언 체력, 마나 재생, 부패 피해를 위주로 봐주시고 접미사에서는 처음 설명드렸던 쿨 타임 감소를 맞춰주면 좋습니다. 고유로 넘어가게 되면 헌납자의 봉헌을 낄 것이고, 헌납자의 봉헌은 화염 또는 괴사 스킬 사용 시에 본인에게 점화 확률이 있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5stack에서 6stack 정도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스택 하나당 4에서 6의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우레로스의 사슬이라는 허리띠도 꽤 쓸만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우레로스의 사슬을 대체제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접사 쪽에는 이동 속도를 필수적으로 붙여주시고 그 다음 지능을 붙여주면 좋습니다. 베이스로는 치명타 데미지 감소가 붙은 성체 부츠라는 걸 베이스로 삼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접미사에서는 쿨 타임 감소와 방어력, 치명타 데미지 감소 옵션을 챙겨주면 되는데 고유로 넘어간다면 산자의 마지막 걸음, 산자의 마지막 걸음을 쓰셔도 좋습니다. 장갑입니다. 장갑의 베이스는 쿨 타임 감소 장갑이나 이 치명타율 장갑을 써주시면 되고, 접사 쪽에는 치명타 확률을 필수적으로 붙여주시고 시전속도, 지능, 체력 감소, 이 실험 옵션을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접미사에서는 마찬가지로 방어력 치명타 데미지 감소와 방어력 분쇄 확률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 부분도 고유로 넘어가게 되면 필멸의 소나기라는 장갑이 있는데 괴사 주문으로 타격 시 33% 확률로 죽음의 표식을 적용하기 때문에 상시 죽음의 표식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목걸이입니다. 괴사관통, 부패 피해, 주문 피해, 치명타 배수, 지능을 접사해서 챙겨주시면 되고, 접미사에서는 자유롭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특히 괴사관통은 웬만하면 챙겨주면 좋습니다. 고유로 넘어가게 되면 운명의 합일 목걸이를 끼게 될 것이고, 운명의 합일을 쓰는 이유는 플랫 데미지가 꽤나 높게 붙습니다. 이 16이라는 플랫 데미지가 붙기 때문에 운명의 합일을 추천드리고 있고, 저항을 한 번에 챙기고 싶으시면 옴니스라는 목걸이도 좋습니다. 반지로는 베이스의 쿨 타임 감소나 마나 재생 또는 각종 저항이나 원소 저항 베이스를 끼면 되고, 접사에서 미니언 체력, 마나 재생, 주문 피해, 부패 피해, 지능 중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양쪽 반지에 미니언 체력을 달아주었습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에서는 주문 피해와 괴사 피해, 그리고 접미사에서 부패 관통을 꼭 챙겨주셔서 희귀 무기를 낄 때는 세 가지 옵션을 껴주면 되겠습니다. 고유로 넘어가게 되면 마리나의 잃어버린 영혼이나 광기 어린 연금술사의 국자를 사용하면 되는데, 광기 어린 연금술사의 국자는 지능이 높다면 사용해 주시고 지능을 많이 챙기지 않았다면 마리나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국자가 좋은 이유가 아래에 보시면 지능 2단 시전 속도 증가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저 부분 때문에 좋은 것이라서 지능이 높다면 이 국자의 효율을 크게 발휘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마리나가 깡 딜 자체가 훨씬 높기 때문에 마리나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촉매제입니다. 촉매제는 베이스로 수정 두개골을 챙겨줍니다.
참고로 이 치명타율이 변화 옵션인데 치명타율을 꼭 6% 챙겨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비적이라면 호화 포커스를 챙겨주셔도 좋습니다. 호화 포커스는 와드 유지력을 늘려주는 베이스입니다. 자, 접사 쪽에는 주문 피해, 괴사 피해, 치명타 배수, 시전 속도 중에 채워 넣으면 되고 접미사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촉매제 치명타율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베이스 치명타율, 기본 치명타율은 5%입니다. 하지만 이 치명타율이 6%가 추가되면 앞으로 우리가 추가 증가된 치명타 확률을 챙길 때 5%에서 72%가 증가되는 양이었는데 이걸 끼게 되면 11%에서 72%가 증가되는 확률을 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유물입니다. 유물은 뼈저주, 부패피해, 시전 속도를 접사에 붙여주면 되고 접미사는 자유롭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뼈저주는 웬만하면 꼭 가져가주는 게 좋고 고유로 넘어가게 된다면 괴저 비약의 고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괴사 영양 마법서로 나오는데 괴사 영양 마법서를 쓰는 이유는 아래쪽에 보면 포션 사용 시 4초 동안 근접 공격 및 주문 괴사 피해가 플랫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딜을 뿜어 넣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신상입니다. 신상은 작은 신상은 와드 유지력을 챙겨줍니다. 와드 유지력이 메인이고 저항값은 자기가 낮은 저항을 아래쪽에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 와드 유지력에 따라서 와드가 줄어드는 속도를 어느 정도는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와드 유지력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 곱하기 4, 4칸을 차지하는 이 큰 신상을 사용할 때는 이 아래쪽에 보이는 체력이 낮을 때 주문 피해를 증가시키는 옵션이 필수고 저주를 당할 때 시전 속도를 향상시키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직접 자저주를 걸지는 못하지만 사냥하다 보면은 저주가 걸릴 때 시전 속도를 크게 향상시키기 때문에 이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축복입니다. 축복은 우리가 이 모노리스에 들어와서 각 지역마다 돌게 되면은 축복을 랜덤하게 고를 수 있는데 그 랜덤한 수치 중에 추천드리는 옵션을 써놨습니다. 먼저 추방자의 몰락은 골드 획득률을 챙겨주시고, 흑태양은 치명타 배수, 폭풍의 종멸은 마나나 번개 저항을 챙겨줍니다. 드래곤의 통치에서는 전체 저항, 겨울의 시대에선 물리 저항이나 냉기 저항을 챙겨줍니다. 불의 정령에선 방어력이나 화염 저항을 챙겨주시고, 제가 설명 안 한 훔쳐진 창, 피서리 그리고 죽음, 제국의 몰락, 마지막 폐허에서는 자유롭게 챙겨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전체적인 설명은 끝이 났고 마지막으로 사냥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꽤 긴 영상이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생방송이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An eternity of pain, unchanging. Destruction. Oblivion. This has happened before, and will again. We will both continue to suffer.
Your death has come. Death will not take me.